차들이 많이 안 다니는데 지금 저기 뭐나 그 산골 1년살이, 그 1년살이 하러 오신 분이 있거든요. 제가 유튜브에다 몇 번 올렸었는데 그분이 어떻게 잘 있나, 어떻게 지내는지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서울이나 이런 대도시에서 살던 분이 강원도 산골에 한 번도 안 살아본 분이 1년 살아본다고 1년살이를 하러 왔는데, 그러니까 겨울은 처음이잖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겨울은 그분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갖고 지금 그 1년살이 하러 온 분한테 가는 길입니다.
과속
이 깊은 산골에도 이제는 도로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가 그 왼쪽에 지금 보이는 저기가 강물이 흘러가거든요. 정선으로, 정선 방향으로. 무시무시한 산골입니다. 무시무시한 산골인데 도로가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 갖고 그렇게 깊은 산골이란 느낌이 안 납니다. 아, 도시에 살다가 이 깊은 산골에 와서 사는 분은 어떨까? 그 느낌이 궁금합니다. 큰 길 옆으로 집들이, 마을이 드문드문 있습니다. 드문드문 집이 뭐 한 집, 두 집, 몇 집 사는 동네도 있고 여기 산골은 그렇습니다. 밤에 나오면 무섭습니다. 시커먼 게 도시는 서울이나 이런 데는 밤에도 불빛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산골은 불빛이 없습니다. 밤에. 그러니까 산이 밤에 보면은요 시커멓게 보여요. 시커멓게. 그러니까 도시에서 들어온 분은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은 엄청 많아요. 저는 산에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앙상한 나무만 남았습니다. 잠수교, 이걸 보고 잠수교라 그래야 되나? 그런 다리를 몇 개를 두 개를 건너갖고 저리 가야 됩니다. 여기는 이제 가는 길 옆에 이렇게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이. 집이 드문드문, 저 집은 뭐 차가 많다. 차가 거의 안 다녀요. 거의. 한 대, 저 앞에 차가 한 대 오고 있습니다.
강물이 흘러가고 계곡이 있고 깊은 골짜기가 있고 이런 곳이 대한민국에는 강원도 산골은 이런 곳이 많습니다. 여기도 길 옆에 집이요, 한두 집 있습니다. 한두 집. 길 옆에 사람이 있어요. 산책, 강아지를 안고 산책을 하시네요. 산책. 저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여기는 응달 쪽이라 갖고 겨울에는 응달 쪽은 서늘한 느낌이 납니다. 겨울은 양지 쪽 집이 좋아요. 계곡이 <clears throat> 굉장히 깊은 계곡입니다. 여기가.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르막입니다. 밤에는 무지무지 무섭습니다. 1년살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때번에 제가 여기 왔다 간 지가 꽤 된 것 같아요. 김장철 전에 왔다 갔나? 이 계곡도 올라가면서 집들이 심리는 가다 한 집이 있습니다. 가뭄에 콩나듯이 드문드문. 그러니까 산촌, 계곡, 산골 마을 집이니까 거의 매일 절집처럼 고요합니다. 이 계곡 올라가면서 다리가 몇 개가 있어요. 몇 개. 저기도 저 둔둑배기 저기도 무슨 집을 지으려고 터를 닦나? 일단 골짜기에 뭐 다른데 뭐 이렇게 보면 뭐 시골에 집들이 자꾸만 떠나가고 뭐 인구 소멸, 뭐 인구 소멸이야 뭐 어차피 전 세계적인 현상이니까. 근데 이쪽 동네 이 산골은요, 계속 사람들이 땅을 사갖고 집을 짓고 살려고 들어옵니다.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시골에 산골에 사람들 다 떠나가고 뭐 집들이 다 비어있고 이런 얘기 들으면은 신기해요, 신기해요. 예, 사람이 이렇게 자꾸 살려고 들어오는 데가 있는가 하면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없는 동네도 많으니까.
아직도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laughs> 한참. 아이고, 왜 이렇게 흔들리나. 아, 차가 고물이라서 그런지 길바닥이 울퉁불퉁해서 그런지 많이 흔들립니다. 여기도 길 옆에 집이라 그래야 되나 무슨 하우스처럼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려면은 얼마를 걸어 내려와야 되나요? 한참 걸어 내려와야 됩니다. 한참. 여기도 길 옆에 조립식 건물이라 그래야 되나? 뭔 집이 하나 있습니다. 닭장도 있어요. 여긴 닭장. 개도 한 마리 있어요. 개도. 개가 아니고 닭이었네. 개 짖는 소리도 났었는데. 저기 보이는 저 앞에 높은 산, 그 바로 밑입니다. 다리를 또 건너갑니다. <laughs> 다리가 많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그래도 이 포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다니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정선 쪽으로 가다가 그러니까 외지 사람들은 모르지. 여기 뭐 이런 계곡이 있는지, 이런 골짜기에 집이 있다고 생각이나 하겠습니까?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어요. 오, 여기는 아주 응달, 해가 안 드니까 으시시하게 느껴져요. 여긴 또 포장이 돼 있어요. 세면 포장도 돼 있고 아스팔트 포장도 돼 있고 길이 그렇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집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 연락을 안 하고 와갖고. 오, 다 올라왔습니다. 집이 햇빛이 양지 쪽 집이라 갖고 햇빛이 자글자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빛이 자글자글해요. 장작을 많이 쌓아놨네. 장작을 많이 쌓아놨어요. 장작을. 이야, 양지 쪽이라 갖고 집이 겨울에는 이렇게 양지 쪽 집이 좋습니다. 아, 여긴 풀이 파랗게, 이게 엉겅퀴나? 풀도 파랗게 올라와 있습니다. 장작 많이 쌓아놨네. 단지 장작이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장작이. 오, 많이 싸놨다. 개가 짖는 소리가 나는데? 개가 짖는 소리가 나는데? 집 뒤에 보면은 여기가 옛날 집이거든. 옛날 집인데 제가 그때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집 뒤쪽에 구경할 게 많아요. <laughs> 집 뒤쪽에. 이거는 뭐 하느라고 돌을 이렇게 세면으로, 아, 세면이 아니고 위에는 세면인데 장독대 하느라 그랬나? 돌을 이래 써놨네. 그러니까 나뭇 이파리가 다 떨어지니까 집이 볼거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건 뭔 단지요? 이야, 뭔 고색창연한 단지는 아니고, 아, 이게 장독대였구나. 뚜껑도 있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이거 미끄러워. 장독대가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함부로 열어보면 안 되겠죠? 장독대가 꽤 많습니다. 옛날 집인데 지붕이 수리를 해갖고 스레트를 덮어놨잖아요. 이 집이 지은 지 엄청 오래됐다 하더라고요. 조그만 장독대도 있고, 밭에 텃밭이 있는데 파 좀 가서 봐야 되겠다. 파는 얼었다 녹았다 해도 먹을 수 있다 하는 것 같던데. 파입니다. 파. 파가 얼었다 녹았다 하겠죠? 얼었다 녹았다 하겠지. 와, 파가 얼었다 녹았다 하겠지. 밭이 꽤 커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뺑 돌아서 나가면은 길이 연결돼 있습니다. 연결. 여기에 1년살이 하러 오신 분이 있습니다. 1년살이. 1년에 400만원. 1년살이 하는데, 그러니까 저 집을 이제 독채를 쓰잖아요. 독채. 400만원. 400만원. 일단 400만원에 왔습니다. 일단 밭을 먼저 보여드리고 또 이제 사람을 봐야 되겠죠? 사람을. 여기 옆에 보면은 계곡에 물이 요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계곡. 물이 없다. 뽀짝 말랐네. 뽀짝 말라. 저기 저 나무에 무슨 버섯이 붙어있는데 아니나? 버섯이.
저기가 산이 꽤 높아요. 뒤로 올라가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뺑 돌아 내려가면 집이 나옵니다. 아까 앞에서 올라오던 길하고 연결돼 있습니다. 연결돼 있어요. 여기 대추나무, 대추가 올해 몇 개 달렸더라고요. 꽤 굵은 게. 바로 요 집입니다. 아까 저쪽에서는 앞에로 제가 왔었고, 요건 집 뒤에서 보는 거고 그렇습니다. 나무 하는데 힘들죠?
아유, 힘드네. 그래도 운동 겸 좋게 생각해서 운동 겸.
산골살이 하는 게 쉽지 않죠?
아이고, 겨울에 힘드네요. 하는 것 같으네요.
장점이 더 많아요.
예, 저는 그래요. 저는 장점이 더 많습니다.
아, 여기 끌고 다니는 수레구나.
예.
이거 얼마 주고 사셨어요?
그거는 그게 저기 바꿨어요, 내가.
바퀴만 바꿨어요.
탄탄하니. 어.
얼마, 거금 얼마 들었습니까?
그게 두 개 해가지고 36,000원?
36,000원요?
뭐 쓰려면 투자를 해야지.
그렇죠.
아이고.
산골살이도 투자가 필요해요.
예.
<laughs>
해야지, 해야지. 하루에 한 3번 정도씩만.
3번 정도요?
예.
그러면 연탄이 많이 절약이 되죠?
그렇죠. 하루에 연탄 2개.
예. 몇 개요?
2개.
두 장요?
예. 하루에 연탄 2장. 그래서 제 물 쓰고 그애가 좋아. 아주 좋아요. 오늘은 불 좀 많이 좀 떼야지.
네.
그래서 저녁에 5시에 해가 지니까, 예, 제일 무료해.
5시면 해가 집니까?
5시부터 5시 반 사이에 해가 지니까
예.
4시 반이나 4시까지 이런 거를 다 끝내야 돼. 이거 오늘 할 일을.
그러니까 밤중에는 돌을 닦으셔야지.
밤중에는, 그러니까 외로워.
네.
복잡하고, 무난하고.
나무아미 타부를 하시든가, 하나님의 아버님을 하시든가.
근데 그래서 산에서 사는 사람들이 난 대단하다고 생각해.
예. 아, 습관이 들면은 별거 아닙니다.
습관이 들면은 괜찮은데 나도 습관 들일 수 있는데, 내가 아침
예. 근데 그 시간이 좀 필요해요.
5시부터 10시까지 도시에서 평생 이렇게 살던 사람이 그걸 갖다가 한꺼번에 깨기는 쉽지가 않지.
예. 예. 쉽지 않지요.
예, 내가 9월달에 들어왔으니까 9, 10, 11.
세상에 워낙 인물이 훤하셔서 뭐.
아이,
또 여인들이 쫓아오면 어떡하나 또. 아유.
그렇지, 여자들.
<laughs>
그래서 저녁 5시 넘으면 참 무료하다고. 평생 열심히 살던 사람이 그걸 갖다 4달 만에 내가 도를 깨우친다?
무료하다고요? 아,
그건 안 되지.
도를 깨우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룻밤에 도를 깨우친 분들도 있어. 예.
많이 올해는 많이 좋은 사람들한테 좋은 거를 많이 소개받고 느끼고 했다라는 생각도 갖게 만들더라고.
예. 그래요?
예.
좋은 일이 좀 있었구만요.
좋은 일이라고 그러는 거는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여유와 시간과 그런 게 있었다는 거.
마음적으로라도. 예. 예.
그래서 사람하고 같이 공존하고 사는 게 좋다.
예. 어이구야, 공부 많이 하셨네요.
아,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서 저녁에 소주 한 컵 하면서,
어우. 아이, 소주는 드시면 곤란한데.
아니 근데 많이 안 먹지 우리.
도를 닦는데 소주,
커피 한 잔 컵으로 딱 한 잔.
아니, 도를 닦는데 컵 소주를 <laughs> 드시면 안 되지.
아유, 그거는 혈액 순환제. 그러니까 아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아주 좋아요.
아주. 그러니까 술이 또 한 잔 들어가야 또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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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어, 혹시 주선의 경지라고 아십니까? 주선의 경지에 올랐다는.
아니.
<laughs> 주,
근데 그런 저기 뭐야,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거는 힐링 타임이 필요하겠더라고.
예, 그렇죠.
그게 포인트인 거야.
산에 살아도 마찬가지. 산에 살아도 그래요.
근데 너무 산속에 살면은 나 같은 사람은 무료해가지고 어려울 것 같아.
예, 예. 그래요?
근데 본인도 막 다니면서 사람하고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타임이다 이거지. 그 타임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어, 예.
막 혼자 그냥 동떨어지게 있으면 안 돼. 가족도 생각하게 되고 지금 브런치 사장님도 생각하게 되고
음. 가족 생각은 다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동료도 생각하고 그게 좋다 이거지. 이 타임.
와, 제가 양미리를 갖고 왔는데 구워 잡술래요?
그래도 되는데 저기서 구워도 되나? 어떻게 구워야 되나?
그거는 뭐 불만 있으면 굽죠.
나 모르겠는데.
연탄불에 구워도 되는데.
연태 프레포
야, 나무 많이 해놓으셨네.
그 틈틈이 시간이 될 때 이렇게 이제 산에 가서 저기 뭐 쓰러진 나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저것도 내려놓고 자르는 게 아니라 쓰러진 것들 저기 저것도 거의 다 썩었잖아.
오, 시간 될 때요. 예. 예. 너무 많이 해놓으셨다.
예. 이것도 다 거의 썩은 거예요.
참나무인데. 썩어도 참나무는 불깡이 좋아요.
예, 그러니까 잘 하지.
예. 참나무는 불깡이 좋아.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시간 될 때마다 끌어다 놓는 거죠.
예.
이야, 깨끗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정리는 뭘 정리해. 이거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지.
여기 계신 여기 산골 1년살이 오신 분이 성격이 칼 같은 분이야. 아주 완전 칼.
아유, 왜 그러십니까 또.
예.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다 깨끗하게 이게 지저분해도 여자들이 보면은
예. 아이, 보통 분이 아니죠.
반장할 겁니다. 여자들이 보면 지저분하게 다니니까 여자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는 아니고 그냥 다 가이는 길만 그냥
예. 근데 이게 불 좀, 근데 여기 불 좀 켤 수 있나?
불 켜죠. 네.
꼴집은 연기도 좀 나고 여기도 나무를 갖다 놨습니다. 이제 눈이 좀 오면은 창문이 좋아. 창문에서 바깥에 내다보면 기가
아, 여기가 그게 아주 메리트야.
아주 view가, 예, 저 앞에 경치가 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 그러니까 나 컴퓨터 있는데도 저 바깥을 바라봐.
이게 옛날 집이라 갖고
여기 컴퓨터 있었죠.
가마솥에다가 흙벽에다가 가마솥에 녹이 쓸었다. 가마솥에 녹이 약간 쓸었네.
예.
하루가 금방 지나가지 않나요?
아유, 내가 오면은 되는데 2시간에서 3시간밖에 시간이 없어.
예. 지금 여기 오신 지 몇 달 됐죠?
9월 19일서부터 상주했으니까 9, 10, 11, 12.
예.
그러니까 넉 달.
넉 달요.
넉 달 된다라고 했죠.
4개월이 금방 지나갔네요.
아이, 넉 달 정도 됐는데,
1년 살고 1년 더 살아야 되겠네. 어이구야.
아유, 나를 갖다가 누가 잘 봐주실라 해도 모르겠다.
<laughs>
근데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아유, 내년 뭐 요새 전국처럼 뭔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지.
예. 요새 좀 그렇죠? 세상이 어수선하죠?
아유, 신경 안 써. 그래서 뉴스를 절대 안 봐.
뉴스 안 본다고요?
아유, 뉴스를 안 봐.
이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지? 양미를 보려면?
아, 그냥 불 때면 밑에 숯불 조금만 나면 돼요. 많이 필요 없어.
아, 여기 이게 있는데,
예. 원래 양미리는 원래 불에 살짝 스치기만 해도 먹을 수 있는 고기.
야, 이게 이것도 있고,
예. 예, 요즘 사람들은 뭐 고기를 다 익혀서 먹. 옛날에 우리들은요, 그냥 불에다 툭 한번 던져놨다가 먹었어요.
네, 그렇지.
그거 다 익을 때 바라다 보면 없어. 내 차례 안 와. 예비군 훈련 받을 때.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아이, 지금은 또 이걸 이렇게 하면은 더 낫나?
<laughs> 예. 그때는 진짜 양미리도 쌌어, 가격이. 그래갖고 주문진 친구 집에 가면 친구 한 바가지 한 바가지 주더라고, 먹으라고.
아유, 어,
그 왕소금 뿌려갖고 그냥 집 뿌려다가 꼬갖고 볏잎, 벼 벼고 나면 볏집 있잖아요. 거기다 그냥 훌 던져갖고
그렇지. 볏집이 옛날에 뭐 시골에 볏집이지 뭐.
예, 껍데기만 익으면 무조건 먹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나도 한번 양미리를 구워 먹어야 되겠다 그랬더니,
근데 그렇게 먹어야 맛있지. 이게 다 익잖아요.
예.
바짝 익으면 맛이 없어요, 양미리.
그 브런치 사장님이 또 좋은 또 팁을 또 가르쳐 주시겠네.
예. 예. 근데 요즘 사람들은 그래 먹으면 저 완전히 식인종이라 그래.
예.
몬도가네라 그러지 뭐.
그렇지. 뭐든지.
몬도가네라 한다니까요.
뭐든지.
요즘은 아주 뭐 그렇게 깔끔하고 그렇게 하는데 왜 아프난 말이에요.
아유.
저는 이해가 안 가는 점이 왜서 아프나고요.
어. 아, 스트레스 때문에 그럴 거야, 아마 스트레스 때문에.
아, 스트레스.
어.
그러니까 과학이 그만큼 발달하고 세상이 너무 복잡해.
발달해도 복잡해서 그만큼.
그러니까 정신세계가 자꾸 자꾸 정신세계가 흐트러져.
예. 예.
그러니까 마음이 그러지만 몸에 병이 오거든.
후원에서 했어.
김창옥 토크쇼.
예.
그거는 얼마 내고 들어가는 겁니다.
토크 콘서트. 그게 6만 원에서 8만 원 사이인가 그런데 그때 내가 참석했을 때 7시부터 시작했나?
예.
아, 아니지.
오, 예.
5시부터 시작했나? 5시부터 오전 타임 있고 오후 타임인데 오후 타임인데 5시부터 시작해가지고 7시 반에 끝났는데 1,400명이 왔어.
예.
아, 그거 유명하더라고. 난 정말 잘 갔다고 생각해. 아주. 너무너무 잘 갔다. 너무너무 잘 갔다. 왜 그랬냐면은 그 쇼를 보면은 막 이것처럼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렇게 불을 피웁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피면 이거
산골 1년살이하러 오신 분이 불 피우는 방법입니다. 아궁지에 옛날 아궁지입니다. 이게 옛날 아궁지.
<laughs>
아, 이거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나 얼굴 안 나오게 해줘요.
아, 옆에 조금 나오는 건 괜찮아.
아,
몰라. 옆에 조금 나오는.
못 나오게 해줘요.
예. 야, 산골 1년살이 하시는 분 불 피우는 방법.
그러니까 저 안에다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 불 피우는 게.
에이, 미안해요.
저한테 미안해하면 안 되죠. 제가 미안하지. 이렇게 고요하게 도 닦는 분한테 와갖고, 응? 도 닦는 분한테 와갖고, 뭐, 불을 피우자는 둥, 뭐.
아니에요. 아유, 그런 거, 아유, 나를 좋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나를 보러 오셨는데, 아, 내가 뭘 못 해드리겠어. 제가 해드릴게요.
굴뚝에 연기 나가는 겁니까?
아, 굴뚝에.
오,
이거 왜 내가 이걸 해냐면 이런 걸 자제를 하니까 이게 불도 잘 붙고 이게 이런 거를 갖다가 좋더라고.
예.
이게 잘 붙고 이게 금방 붙게 되더라고. 화력이 좋더라고 이게.
도시에서 산골살이 1년살이 하러 오신 분이 드디어 불을 피웠습니다. 거의 기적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이게 아니 이게 나도 이게 하다 보니까 난 이걸 쓰지 않고 고체 연료를 써가지고서 이렇게 했는데 그거 쓸 필요가 없더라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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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라니까 꺼야 되더라고.
이런 거 버리는 거 사다가 주다다가 이렇게 하면 금방 펴.
아, 예.
아 정말이야 이게 아주 좋더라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드디어 드디어 도통을 하셨네. 도를 닦으셨어요.
이거 이런 거 사다가 이렇게 하면 정말 빨리 피고 좋더라고.
예. 예. 드디어 도를 닦으셨어요.
이거 금방 피잖아.
예, 예, 예.
여기다 이제 나무만 싸놓은 이거 봐봐. 화력 봐봐.
대단하십니다.
불만 하면 불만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옷는 거야.
<laughs>
뭐 까진 놈 거 뭐.
예.
난 이게 안에다 팍 했는데 지금은 요 입구를 냈잖아. 이렇게 하면은 이거 금방 펴요 이거. 이거 봐봐. 금방 펴지.
햇빛이.